여름 행사 안내입니다. 청년부 worship conference가 8월 7일부터 8월 21일까지 진행됩니다. 이번에는 이 믿음이라는 주제고요. 매주 금요일 8시 30분부터 이렇게 시작됩니다. 그래서 외부 강사분을 또 초청해서 이렇게 뜨거운 집회를 진행할 예정이오니 본인이 젊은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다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치부 성경학교 안내입니다. 10일부터 시작된 성경학교가 다음 주 주일까지 이렇게 진행됩니다. 지속적인 관심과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편 쓰기 릴레이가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요. 지난주 쓰신 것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주 시편 쓰기는 우리 조혜경 집사님부터 이미경 권사님까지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동참하실 분은 예배실 입구 게시판에 이름을 적어 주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쓰기가 이제 8월 8일 토요일 날 마감을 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필사 노트를 쓰신 분들은 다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8월 16일 주일부터 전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9장 28절에서 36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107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함께 읽겠습니다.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아멘. 이 시간 산으로 산에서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 말씀 선포하실 때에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사랑하는 세 제자 베드로, 요한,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러 높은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저도 다음 주일 지나고 나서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묵상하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계획하고 있는데 기도하기에는 역시 산이 최고더라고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산을 흔히 변화산이라고 하는데요. 이스라엘에 변화산이라고 하는 지명을 가진 산은 없습니다. 성경에는 단지 산, 높은 산 이렇게만 되어 있지 변화산이라고 되어 있지는 않아요. 학자들은 이 산이 다볼산이거나 헐몬산이거나 메론산이거나 셋 중에 하나일 거라고 그렇게 추정을 하고는 합니다. 그런데 왜 이 산을 변화산이라고 부를까요? 세 제자가 예수님과 함께 기도하러 올라간 그 산에서 세상에서 아직 경험하지 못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자, 봅시다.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시는 중에 예수님의 얼굴이 갑자기 해같이 빛나고 옷에 광채가 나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됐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계실 때 인간의 몸으로 계셨기 때문에 자신의 영광이나 능력을 육신 안에 제한하시면서 사셨습니다. 그런데 이 변화산에서 자신 안에 있던 신성의 영광들을 제자들에게 잠깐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영광스럽게 변모한 예수님 곁에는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예수님과 함께 말씀을 나누었어요. 출애굽기 24장에 보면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이 시내산을 가득 뒤덮고 모세가 거기서 40일 동안 하나님께 말씀을 듣고 십계명과 율법을 받습니다. 지금 그때의 장면과 유사한 장면이 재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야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왕기하 2장에 보면 엘리야가 제자 엘리사와 함께 길을 가는데 갑자기 불수레와 불말이 나타나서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는 신비한 장면이 벌어집니다. 이런 놀라운 경험을 했던 주인공들인 모세와 엘리야가 지금 예수님 앞에 소환이 돼서 나타난 거예요. 왜 하필이면 모세고 왜 하필이면 엘리야일까요? 구약 성경을 크게 둘로 나누면 율법과 선지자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것이 곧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몇 번 있어요. 자, 모세는 율법을 대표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엘리야는 선지자들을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된 이 자리에 모세와 엘리야가 소환돼서 등장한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모세와 엘리야로 대표되는 구약 성경의 약속들을 완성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모세의 율법이 증거했던 분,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분, 그분이 바로 이 예수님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서 그들은 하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35절 말씀, 이 뒤가 자꾸 안 나오는데 한번 35절 같이 보십시다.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성경에서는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듣는다 그랬어요. 양들이 살아가는데 뭐 물도 중요하고 풀도 중요하겠습니다만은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목자의 음성을 듣는 것이죠. 목자의 음성을 듣지 않고 자기 맘대로 가면 망하는 거예요. 죽음의 길로 가게 됩니다. 여러분, 교회를 다니면서도 아직도 변화산의 경험을 하지 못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12명 중에서도 9명은 산 아래에 있고 지금 3명만 그 위에 올라갔잖아요. 비율로 따지면 4분의 3인데 그 비율이 어쩌면 지금도 어느 정도 맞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교인들 중에 4분의 3은 변화산의 경험이 없이 교회에 다니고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영광의 주님을 만나는 체험, 성령의 체험이 없이 그냥 맹숭맹숭 교회에 다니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주일에 교회 나가지 않으면 왠지 깨름직하고 일주일에 한 번은 교회를 갔다 와야 마음이 편해서 나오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교회에 가면 좋은 말씀 들으니까 교양도 쌓고 정신 수양도 하는 차원에서 교회 생활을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때로는 사람들을 사귀려는 목적으로 교회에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험한 세상에서 속고 속이고 상처받고 상처 주고 하는 그런 관계에 지친 분들이 그래도 교회에 오면 이해관계에 얽히지 않은 비교적 순수한 사람들을 만나고 어울리게 되는 것, 그것이 괜찮은 거예요. 젊은 사람들 경우에 착하고 성실한 이성 친구, 소위 교회 오빠, 교회 누나 만나기 위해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이런 것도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러나 그런 것들은 교회의 본질은 아니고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것들이죠. 그런데 교회에 다닌 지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도 그런 부수적인 것들을 누리는 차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면 영적인 거듭남과 변화의 체험이 없이 그냥 맹숭맹숭 교회 생활을 하고 있다면 문제인 것입니다. 그런 신앙을 가지고는 삶의 어려움이 닥쳐오면 견뎌내지를 못합니다. 마음이 편하려고 정신 수양하려고 좋은 사람 만나려고 나오는 정도의 신앙으로는 고난을 이겨내지를 못해요. 최근에 우리가 사도행전 쓰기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잘 쓰셨는지는 이제 물어보면 압니다. 가장 긴 장은 몇 장이었나요? 7장. 이렇게 하는 분은 딱 여기까지 다 썼다는 얘기에 60절까지 나오죠. 7장이 제일 깁니다. 거기에 누가 나옵니까? 스데반 집사가 설교를 하다가 돌을 맞아서 순교하는 장면이 나오죠. 집사가 설교를 하면 이렇게 길게 해요. 길어서 돌을 맞았는지도 혹시 모르겠다 그런 생각을 제가 해봤는데, 그런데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도 스데반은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그러죠. 주여 저 악한 자들에게 벼락을 내리소서. 그래야 마땅할 것 같은데 자기에게 돌을 던지는 사람들을 향해서 어떻게 그런 기도를 할 수가 있어요? 그 해답은 직전에 나오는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사도행전 7장 55절에서 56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스데반은 하나님의 영광을 봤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나니까 순교할 수 있을 만한 믿음이 생긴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나니까 자기에게 돌을 던지는 사람들조차도 미워하지 않고 불쌍히 여겨 기도해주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한 사람은 이 땅의 어떤 시련도 고난도 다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의 영광을 체험했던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빌립보서 3장 8절 말씀인데요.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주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것을 해로 여기고 배설물로 여긴다. 바로 이런 고백을 하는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그곳에 데리고 가셨는지 모릅니다. 이 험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해야 될 제자들에게 꼭 필요한 것은 주님의 영광을 경험하고 하늘의 음성을 듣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험한 세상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하면 변화산의 경험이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고 하늘의 음성을 들어야 믿음으로 살아갈 수가 있어요. 잘 알지 못해서 그렇지 하나님을 믿고 섬기다 보면 놀라운 일들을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줄 수 없는 참 기쁨과 평안이 있습니다. 감동이 있고 감격이 있습니다. 그것을 알지 못하고 평생을 교회 마당만 밟고 다니는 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지 모릅니다.
평생 교회에 다니면서도 예수 믿는 참 맛을 알지를 못하고 신앙생활을 억지로 견디면서 하고 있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과 함께 길을 걷는 것, 그것이 얼마나 즐거운 일인지 모릅니다. 다윗은 그 같은 기쁨을 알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것을 시편 4편 7절, 제가 아주 좋아하는 말씀인데 여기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평생을 예수 믿는다고 교회를 다니면서도 이런 기쁨을 모른다면 얼마나 불행한 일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변화산으로 올라가십시오. 그 놀랍고 황홀한 경험을 해야 합니다. 영적 체험을 간구하세요. 성령 충만을 사모하십시오. 적극적으로 신앙생활과 교회 생활에 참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에게 변화산의 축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체험이 여러분의 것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잘 먹고 잘 사는 것 우습게 볼 수 있는 능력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올해를 시작할 때 우리는 희망차게 한 해를 시작했습니다마는 이런 기대와는 다르게 요즘 우리는 힘들고 우울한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얼마나 이 어려움이 지속될지 가늠조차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변화산의 체험이 있는 사람에게는 아무리 경제가 어려워도, 코로나19가 유행을 해도, 부동산이 급등을 해도 세상 사람들처럼 그렇게 호들갑을 떨지 않습니다. 힘들어도 믿음으로 담대히 이기며 살아갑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영광의 주님을 바라봐라. 하늘의 음성을 들어라. 저와 여러분이 영광의 주님을 경험하고 하늘의 음성을 들을 수만 있다면 우리 앞에 어떤 어려움과 시련이 닥쳐와도 너끈히 이겨내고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제자들은 왜 산에 올랐습니까? 오늘 본문 첫 절에서 분명히 말하죠. 기도하러 산에 올라갔다. 거기서 영광의 주님을 체험했습니다. 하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어느 때였죠? 뭐 하다가요? 기도하다가. 기도 중에 영광의 주님을 체험했습니다. 기도 중에 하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있었던 120명, 그들은 뭐 하다가 성령을 체험했습니까? 기도하다가. 기도 중에.
어떻게 주님의 영광을 경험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까? 변화산에서 주님의 영광을 보고 주님의 음성을 들었던 그 베드로가 자기가 쓴 서신 베드로 후서에서 뭐라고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좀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베드로 후서 1장 16절에서 20절입니다. 베드로 후서 1장 16절 말씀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385페이지에 있습니다. 베드로 후서 1장 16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인데요. 예, 제가 한번 읽습니다. 잘 내용을 살펴보세요, 여러분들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예, 그 변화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 크신 위엄을 내가 친히 봤어, 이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17절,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이 변화산 얘기를 하는 거죠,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변화산 위에서 주님의 영광을 보고 주님의 음성을 들었던 베드로가 뭐라고 합니까? 19절에 우리에게는 그 내가 봤던 그 환상, 그 놀라운 광경, 그 음성, 그것보다도 더 확실한 예언이 있다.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다. 그러면서 바로 이어서 성경의 모든 예언은 그러잖아요. 변화산에서 들려온 하늘의 음성보다도 더 확실한 게 있다. 그게 뭐다? 성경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성도들이 주님의 영광을 보고 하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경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늘의 음성 듣기 위해서 성지순례 굳이 가실 필요 없어요. 변화산이라고 예상되는 산들 다 쫓아다닐 필요 없습니다. 성경을 열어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무릎을 꿇어 주님 앞에 기도하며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여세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십시오. 이 여름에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영광의 주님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소중한 체험을 간직하면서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험한 세상을 너끈히 이겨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 놀라운 장면을 목격한 베드로가 느닷없이 나서서 제안을 합니다. 예수님, 저는 여기가 너무나 좋아요. 여기에다가 제가 초막 3개를 만들 테니까 예수님과 저 모세님과 엘리야님과 세 분이 그 세 개 다 쓰시고 저희들은 그냥 노숙을 해도 좋으니까 그냥 여기서 계속 지내면 안 될까요? 안 내려가면 안 돼요. 여러분, 베드로의 심정이 이해가 되십니까? 저도 얼마 있다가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는 시간을 좀 가질 거라고 그랬는데, 저도 만약에 산에서 이런 경험을 한다면 안 내려오고 싶을 것 같아요. 여러분, 만약에 제가 안 보이면 김 목사가 변화산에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 장면을 목격한 베드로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야말로 하늘을 나는 것 같았을 거예요. 자기의 스승인 예수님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하셨죠. 거기에다가 이스라엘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 이름만 들어도 껌뻑 죽는 민족의 영웅 모세에다가 전설적인 선지자였던 엘리야까지 나타나서 예수님을 받들어 모시고 있는 이런 장면을 자기 눈으로 직접 보게 되다니, 와, 그 장면을 바라보는 제자들 너무나 놀랍고 황홀하고 감격스러웠을 것입니다. 베드로는 왜 초막을 만들어서라도 노숙을 하는 한이 있어도 거기에 머물고 싶어 했을까요? 하늘의 영광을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하늘의 영광을 맛보고 나니까 세상에 내려가고 싶은 마음이 없어진 거예요. 하늘의 영광을 맛보고 나니까 세상에 내려가서 잘 먹고 잘 사는 것보다 초막 짓고 노숙을 하더라도 영광의 주님과 함께 거하는 게 낫겠다는 생각이 든 거예요. 베드로가 확 바뀐 것이죠. 달라진 거예요. 여러분, 변화산은 예수님이 영광스럽게 변화되셨기 때문에 변화산이기도 하지만 그 영광을 보고 제자들이 변화되어서 변화산이기도 합니다. 베드로와 마찬가지로 하늘의 영광을 맛본 사람, 삶의 가치관이 달라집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해하기가 어렵겠습니다만 세상 사람들 좋다는 것이 우습게 여겨집니다. 찬송가 중에 높은 산이 거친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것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라고 하는 찬송이 있죠. 그 찬송을 확실히 이해하고 공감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자칫하면 산 위가 너무 좋다고 세상을 잊어버리고 등한히 하기가 쉽습니다. 기도도 많이 하고 교회 봉사도 열심히 하고 헌신적이지만 세상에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데는 관심이 없는 사람이 되기가 쉽습니다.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보다 초막 같은 교회를 더 좋아하는 것까지는 좋지만 온 힘과 노력을 교회에만 쏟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데는 관심이 없이 살아갑니다. 그래서 교회는 부흥하고 성장하는데도 세상은 점점 망가지고 부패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제안에 동의하지 않으셨어요. 제자들과 함께 산을 내려오시는 장면을 오늘 본문 뒤에 이어지는 본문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속세를 떠나서 산 위에다가 초막을 짓고 사는 것이 최종적인 목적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변화산의 경험을 통해서 세상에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뛰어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신 것이지 신비한 체험에 빠져서 산 위에 눌러 사는 걸 원하지는 않으셨어요. 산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영광의 주님을 경험하고 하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그러나 거기에만 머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그 소중한 체험을 가지고 산에서 내려와야 됩니다. 세상 속으로 들어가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세상의 온갖 악하고 불의한 것들과 더불어 싸워야 합니다. 주님께서 왜 이러한 변화산의 체험을 주셨을까요? 그 소중한 체험을 붙들고 이 험한 세상에서 주님의 제자로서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예요. 제자들이 산 위에서 신비한 체험을 하는 동안 산 아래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어지는 본문을 보면 귀신 들려서 아무데서나 경련을 일으키고 입에 거품을 물고 쓰러지는 간질병 같은 증세를 드러내는 아이가 있었어요. 그러나 산 아래에 남아 있었던 사람들 속수무책이었습니다. 베드로의 말대로 만일 그냥 거기가 좋아서 세상으로 내려오지 않고 있으면 거기에 있는 사람들 몇몇은 꿈 같은 생활을 할 수 있을는지 몰라도 산 아래에서 그 고생하는 어린아이를 고쳐줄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런 일을 하게 하시려고 제자들을 산에서 아래로 데리고 가셨던 것입니다. 내 영광을 보았느냐? 하늘의 음성을 들었느냐? 이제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거 별거 아니라는 것을 알았느냐? 그러면 이제 내려가자. 소중한 체험을 간직하고 하늘의 음성을 붙들고 내려가서 저 험한 세상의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는 불쌍한 영혼들을 고쳐주러 가자.
영적인 체험으로 무장을 하고 세상으로 내려가서 귀신 들린 아이와 같은 이 세상을 변화시켜야 하는 거예요. 모든 어그러진 것들을 바로잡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게 하시려고 예수님은 제자들을 산 밑으로 데리고 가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으시지만 교인들도 예수님의 제자들과 마찬가지인 경우가 많아요. 변화산에 올라가지 않고 그냥 변화산 밑에만 머물러 있으려고 하거나, 변화산에 놀라운 체험을 했지만 그 놀라운 신비한 체험에만 머물러 있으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세상 속으로 들어가서 자기의 삶의 자리에서 세상과 싸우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여러분, 교회 마당만 밟고 다니는 교인 되지 마시고 변화산으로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서 세상 것들 우습게 볼 수 있는 능력을 받으십시다. 평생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세상에 연연하고 세상에 욕심버리지 못하고 세상에 종노릇하면서 사는 삶을 청산하십시다. 그러나 변화산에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세상으로 내려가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세상 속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뜻을 구현하기를 포기하고 교회 안으로만 자꾸 들어와서 초막 짓고 영적인 캠핑만 하려고 하기 때문에 세상이 점점 더 망가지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디에 머물고 계십니까? 여전히 산 밑에서 여전히 교회 마당만 밟고 있는 상태는 혹시 아닙니까? 여전히 변화산 위에 올라가서 초막새 찍고 영적인 캠핑만 하고 계신 것은 아닙니까? 여러분, 먼저 그 변화산으로 올라가십시오. 세상이 우습게 보이는 그 황홀한 자리에 한번 서 보십시오. 그리고 그 감격, 그 황홀함, 그 능력을 가지고 다시 세상을 향해서 나아가야 합니다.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며 그 소중한 체험을 가지고 가정으로 일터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거기에서 무릎 꿇어 기도하면서 주님과 함께 선한 싸움을 싸워 보십시다. 영광의 주님께서 반드시 동행하시고 반드시 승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영적인 현주소가 어느 지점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변화산 아래에 교회 마당 뜰만 밟고 있는 것은 아닌지, 변화산 꼭대기에서만 신비한 체험만 붙들고 안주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 소중한 체험을 가지고 우리 삶의 현장에 나아가 선한 싸움을 힘차게 싸워 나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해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며 그 소중한 체험 가지고 이제 다시 가정으로 일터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거기에서 무릎을 꿇어 기도하면서 주님과 함께 선한 싸움을 싸우기를 소원합니다. 영광의 주님께서 동행하시고 반드시 승리를 주실 줄 믿사오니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